제이야!
어? 뭐냐?
그 지난번에 빌려준 돈 언제 줄 거야?
돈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줄게, 줄게, 줄게. 야, 야, 내가 떼먹냐? 어? 떼먹어? 아, 진짜 존나 짜증나게 하네. 내가 잘해줬더니 계속 기어오른다. 어. 좀만 잘해주면 뭐 맞짱 뜨자 그러겠다. 웃어? 야, 야, 소연아, 소연아. 아, 왜 울어? 아, 울지 마. 울지 마. 울지 말라고. 아, 존나 짜증나게 하네. 소연아. 또 나 우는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